안녕하세요. 김써니와 함께 김써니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조선일보에서 따뜻해진 남극 때문에 진흙투성이가 된 새끼 펭귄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아닌 진흙으로 뒤덮인 남극 새끼 펭귄들의 모습이 최근 전해져 기후변화의 심각성이 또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물 환경 전문 채널 내셔널지오그래픽은 최근 소셜네트워크, 네트, 소셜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진흙투성이가 된 남극 아델리 펭귄들의 사진을 게시했다. 남극의 기온은 사상 처음으로 영상 이십 도가 넘게 오르며 눈과 얼음이 녹아 어린 펭귄들의 몸을 덮은 것이랍니다. 진흙에 젖은 남극 아델리 펭귄 새끼들. 인스타그램 캡처. 사진을 찍은 네덜란드 사진작가 프랜스, 프란스 레팅은 기온이 상승하여 눈과 얼음이 녹아 진흙이 되어 흐르고 있다. 펭귄들의, 펭귄들은 기후 혼란 야기한 현실에 대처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은 새끼 펭귄들의 생존에 치명적이다. 새끼 펭귄 깃털에는 방수 기능이 없어서 오래도록 젖은 상태로 있으면 저체온증, 온증으로 목숨이 위태롭다. 최근 남극의 기온이 오르며 비가 내리는 날이 많아져 강한 추위와 폭우가 연달아 나타나고 있다. 이로 인해 어린 펭귄들이 먹이를 구하러 가, 나가는 등 이유로 혼자 남은 새끼 펭귄들이 비가, 비를 맞은 후 몸의 온도가 떨어지면서 숨을 거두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진 두 장도 있고 이, 이, 아이, 이 펭귄들은 아델리 펭귄들입니다. 아델리 펭귄들이 남극 때문에 지금 진흙투성이가 됐는데요. 나, 꼭 죽지 않고 나아야겠죠? 자, 저는 앞으로도 아델리 펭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